열일곱 아트홀릭, 뜨인돌에서 펴냈습니다. 미국 최고 권위의 내셔널 영 아트 이천십사 비주얼 아트 최우수상을 수상한 한국 소녀 김수완 양의 작품입니다. 김 양은 숨막히는 한국의 교육 현실을 견디다 못해 중학교 일 학년 때 자퇴를 하고 포트폴리오만으로 미국의 명문 예술고에 입학했던 당돌한 소녀입니다. 그 뒤 삼 년 만에 미국 예술계로부터 당당히 인정받은 그녀의 꿈과 열정이 책 속 구석구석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. 유학 직후 열일곱 살 여름에 떠났던 석 달간의 유럽 여행기가 백여 컷의 빼어난 그림들과 제격으로 어울리며 생생한 감동을 전합니다. 꿈을 찾아 헤매는 청소년들과 멀어지는 꿈을 그리워하는 어른들이 함께 읽으면 좋을 에세이 신간입니다.